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국제미디어그룹이 창립 십육 주년을 맞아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우수한 역량을 펼친 분들의 공로를 치하하고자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십이 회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 시상식이 지난 십일 일 스카이 아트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재단법인 국제언론인클럽, 재단법인 기부천사클럽이 주관하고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 조직위원회가 주최해 성대히 진행됐습니다. 재단법인 국제언론인클럽은 방송과 저널 등 미디어 분야에 관한 학술 연구자료 조사, 세미나와 토론회, 회원사 간 콘텐츠 공유를 통한 경쟁력 강화를 주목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날 행사는 재단법인 국제언론인클럽과 한국언론사협회, 언론 홍보와 기관의 상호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시작으로 행사의 막을 올렸습니다. 이어 국가동력의 역할을 해낸 인물과 단체를 선정해 글로벌 자랑스러운 세계인 대상을 시상했습니다.
정치가 참 어지럽습니다. 경제가 어렵습니다. 또한 공권력이 허물어졌습니다. 법치도 없습니다. 이런 무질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건 매우 어려운 상황이 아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수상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상을 축하합니다.
시상식에는 백경현 구리시장, 장세환 광주시장, 윤두현 경상시 국회의원 등 열세 명이 수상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장가영입니다.